어, 나, 나 이제 알겠어. 잘 봐. 처음 시작, 아, 봤어. 발견했어. 시작하는 이렇게 가는 게 낫. 이렇게 이렇게 좀 쉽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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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봤어 봤어 봤어. 저거 알이? 어, 아, 투명한 아, 저거 다 힘드네. 여기서 나무 타고 타고 발판. 와, 크리다. 아씨. 그럼 뭐해? 돈을 썼는데? <laughs> 와, 돈 썼는데. 와. 그러면 또 이거 뽑아야지. 잠깐만. 일단은 뭐야, 이거 아직도 잡고 있었어? 반피 뺐네. 일단 하나 사기 위해서는 어 이제 나도 좀 세지지 않았을까? 환생 T단위 오티 왜 이렇게 안 돼? 어. 와, 겁나 조금씩 따네. 죽방 좀 올리고 올게요. 성 뒤에서? 아니 근데 귀찮아갖고 금방 하려고. 야, 다이아가 안 달아. 일단 잡아보자. 어? 삼 점 오? 뭐야, 피 겁나 많이 뺐는데? 뭐지? 내가 안 볼 때마다 피가 죽죽 빠져있는 것 같지? 왜? 이제 나도 먹어야겠다, 에너지. 엘릭서? 내가 안 볼 때만 누가 피 까나? 초세 볼게요. 삼 에스엑스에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한 십오 초에 일씩 가네. 그러니까 앞으로 삼십 초만 더 있으면은 <laughs> 잡겠네. <laughs> 어, 삼십 초 남았네, 삼십 초. 와, 일단 십사 케이. 잡고, 잡고, 팔백, 칠백, 육백, 오백, 사백, 삼백, 이백, 백.
드디어 뭐야, 지금 잡았어? 잡고 리셋된 거야? 일 점 팔 엠? 야, 이거 시크릿 뽑는 거 맞냐? 시크릿 뽑는 게 아니고 저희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그냥 나히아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도 시크릿이니까 그냥 뽑을게요. <laughs> 시크릿을 뽑으러 가는 게 아니고 나히아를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뭔가 느낌이 그런데. 어. 왠지 이 시크릿보다 나히아 게 좋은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어, 살짝 드는데 하나만 뽑을게요. 어. 일단 시크릿 뽑았는데 구십 케이, 리바이가 팔십이 케이, 그냥 구십 케이가 확정이라는 거지. 어, 샤이니를 만들면은 낫다고? 어, 지금 티다니, 나히아, 샤이니를 만들면 둘이 똑같은 거 아닌가? 어. 어, 세 마리 못 뽑네. 아, 한 마리밖에 못 뽑네. 아, 가, 가성비가, 가성비, 저, 저기 게 얼마였지? 가성비가 저기 게 나을 수도 있겠는데, 시크릿이? 어. 가격 대비 성능은, 그렇네. 가격 대비 성능이, 어, 나을 수도 있겠는데? 얼마였지? 저기는 칠백오십 케이. 구십 케이. 아, 그러네. 가성비는 낮겠네, 이게. 나히아에도 또 시크릿 있나요, 설마? 저 그냥 여기서 돈 다 쓸래요. <laughs> 어, 나히아에 그 합성하는 게 있어요? 아, 나히아, 아, 맵마다 시크릿이 있어? 얘를 합성시키라는 거지? 어? 나히아 다음에 또 잼이라고요? 잠깐 엘릭서의 코너인 거야? 어허. 오케이, 좋았어. 가자.